오늘 KBC 슈퍼페더급 신인왕에 오르신 심하녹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로서 이제 KBC 신인왕에 등극하셨는데 이제 소감이 듣고 싶습니다.
어, 원하던 대로 진행을 하진 못했는데 그래도 뭐 승리하게 돼서 기쁘고요. 어, 앞으로 또 오늘 경기를 좀 피드백 많이 해가지고 다시 어, 좀 더 메꾸고 좀 부족한 걸 메꾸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들어가기 전에 뭐 준비했던 작전이나 뭐 목표 그런 게 있었을까요?
어, 바디 위주로 이제 경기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몸에 조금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큰 주먹을 이제 한 사 라운드까지 내밀다가 이제 오 라운드부터 좀 힘을 풀고 했, 힘을 풀면서 조금 했었는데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경기 초반에 이제 압박을 하실 때 오홍식 선수의 뒷손에 조금씩 걸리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혹시 그때 들었던 생각이나 느낌이 있다면?
네. 네네. 어, 우선은 뭐 큰 타격은 없었는데 이런 주먹을 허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부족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경기 내내 굉장히 좋은 펀치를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네.
혹시 그, 그 반면에 이제 오홍식 선수는 오홍식 선수의 연타는 전혀 맞지 않는 그런 고개를 움직이면서 맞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이제 링에서의 느낌이 어땠나요, 상대가?
네. 네. 어, 사실 오늘 경기는 최대한 길고 길게 끌고 가고 싶긴 했었는데 어, 하면서 어, 조금 위험하다는 느낌은 좀 들진 않았고 사실 체력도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그냥 조금 여유롭게 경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오홍식 선수 너무 훌륭했지만 약간 압박하는 부분들은 약간 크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이제 마지막 육 라운드에 이제 그동안 오홍식 선수가 마우스피스를 많이 떨어뜨렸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에서 약간 화가 나신 <laughs> 그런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뱉는 모습을 봤고 뱉는 모습을 봤고 마지막에 삼십 초가 남아 있다는 사인을 듣고 이제 끝내려고 했는데 종이 쳐버려가지고 경기가 끝나버렸네요.
그래도 강하게 앞손으로 다운까지 뺏어내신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네. 네. 네.
그 앞손이 들어갔을 때 들었던 생각은?
네. 사실 저는 주먹을 케이오를 시키려고 뻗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타이밍이 잘 맞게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이제 신인왕을 타셨고 이제 그 다음 목표가 어떻게 되는지.
어, 유월 달에 이제 찬스 토너먼트에 나가게 됐는데 그 경기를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편하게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한두 마디.
어, 항상 정말 행복하게 운동할 수 있게 알려준 민욱이 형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팀 스나이퍼 친-, 그 식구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어바웃 식구 응원 온 친구들 또 제 부모님까지 너무 감사드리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신인왕 등극하신 심하녹 선수 만나봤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